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의 치앙마이 한 달 살기 숙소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위치는 대충 어떻게 되죠?
여기는 파암이라고 약간 외곽 쪽이에요. 치앙마이에서 시내에서 약간 외곽인데 그래도 한 차로 10분 거리?
네.
센트럴 페스티벌이라고 치앙마이에서 제일 큰 쇼핑몰이 있거든요. 거기 바로 옆입니다. 도보 3분 거리.
차로 가면 님만해민까지 10분에 갈 수 있는 거리고, 그리고 여기 또 강이 있거든요. 강 주변에 좀 좋고 비싼 레스토랑들이 있는데 그쪽으로도 접근성이 좋습니다.
일로 갈까요?
네.
여기가 쉬는 공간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가 은근 맛집.
네. 인기가 많아요. 항상 쉬는 사람이 좀 있고, 저희가 바람 솔솔 불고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근데 앉아보니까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그랩푸드나 물건 시킨 거 여기다가 두고 가시면은 찾아가면 되고, 픽업 포인트. 여기는 face scan은 없고 그냥 이렇게 카드키를 쓰거든요. 들어오시면 로비가 이렇게 있고,
저 이렇게 작게 말하세요?
사람이 있어서 좀 민망하네요.
눈치 보이시나요?
<laughs> 로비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이렇게 소파에서 기다리는 공간. 그랩을 불렀다. 그럼 여기나 저기서.
그렇죠. 되게 시원해요. 그냥 엄청 서늘합니다. 공간 자체가.
여기는 multi-purpose라고 그냥 책상이랑 소파 있는 데라서 저희가 주로 여기서 편집을 하거든요.
다목적실이죠.
지금 사람이 좀 있네요. 여기는 소파 같은 게 있고 여기에서 작업을 합니다. 저희는 주로.
그리고 여기서 책 읽어도 좋고 좋은 공간입니다.
Good.
일하기에 콘센트도 다 있고.
여기는 이렇게 문이 잠기는 문이 아니라서 24시간이에요, 사실상. 그래서 여기는 아무 때나 와서 쓸 수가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문을 닫았네?
네.
여기는 관리사무소 같은 곳인데 문을 닫았네요.
그렇네요.
여기는 화장실이 있고요. 로비 화장실. 그리고 여기는 빨래방. 방에 세탁기는 있는데 건조기는 없거든요. 건조기를 쓰고 있는데 이게 <laughs> 참 구려요.
이게 용량이 좀 작다 해야 되나? 파워가 딸린다 해야 되나?
한 번 돌리는데 40바트인데 보통 두세 번을 돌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뭔지 모르겠어.
이건 그냥 관리사무소에서 쓰는 창고 같더라고요.
그치? 근데 왜 샵이라고 써있지?
그거는 이제 원래 아마 편의점 같은 게 입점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입주자가 많지도 않고, 어쨌든 이게 나 혼자 건물이니까.
실패? 일단 저희 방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엘리베이터 공사 중이다.
그렇네.
원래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공사 중이네요.
점검하네?
키를 찍어야 되거든요. 저희가 맨날 키를 까먹어서 한두 번 당한 게 아니에요.
맞아요. 이 멍 때리고 있으면 다른 사람이 불러서 엘베가 가버립니다.
근데 제가 한마디 하자면 저는 잘 안 잊어버리거든요. 남편이 키를 갖고 있을 때는 자기가 이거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자기도 그냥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 누굴 기다리는 거야.
저희 층수는 10층이죠, 지금. 저희가 있는 호실은 10층이고, 내려보겠습니다.
<laughs> 아, 여기가 쓰레기 버리는 곳이거든요. 쓰레기 봉투 사용해서 버리고 플라스틱은 재활용하고.
잘 관리되고 있어요, 사실. 전 처음에 이 문을 열기가 너무 두려웠거든요.
깨끗해요.
근데 들어가 볼까요, 한번? 막 냄새가 좋진 않은데 그냥 분리수거 되게 철저하게 합니다. 방콕은 막 다 버렸거든요, 아무 때나. 근데 여기는 분리수거를 되게 잘하더라고요.
맞아.
뭔가 쓰레기 안 밀리고 바로바로 좀 버릴 수 있어서 좋아요. 근데 한 층에 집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따라다.
진짜 한 20채는 있는데. 저희 방입니다.
짜잔.
<laughs>
<laughs> 짜잔. <laughs> 들어오시죠?
네.
들어오자마자 여기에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은 그냥 저희가 신발이 별로 없어서 쓸 만큼 있습니다. 이것도 신발장이고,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이런 잡다한 것도 올려두는 곳. 그리고 여기가 식탁.
그렇죠. 이것도 꽤 괜찮아요, 사실.
오히려 여기서는 식탁에서 밥을 잘 먹게 돼. 왜냐면 여기에 테이블이 없어서.
맞아요.
그래서 밥 먹을 때 밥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거실인데요. TV가 훨씬 좋아요. 방콕에 있던 거보다.
맞습니다.
화질이 되게 좋아. 그리고 소파도 훨씬 좋아.
그리고 소파가 좀 깊고 편하죠?
앉아있기가 되게 편해.
맞아요.
아유, 여기 view가 고층이라 좀 트여 있어서 여기도 햇빛 잘 들어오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도로 상황도 볼 수 있고.
도로상?
네. 이쪽으로 또 걸어서 몇 분 나가면은 뭐라 해야 되죠? 뭐 타운형 쇼핑몰이라 해야 되나?
아케이드?
아케이드? 그런 게 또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뭐 KFC랑 편의점이랑 한식당도 있고.
맞아. 그리고 여기 밑에 보이나요? 이렇게 식당들이 있는데 이게 라이브 쇼를 해요. 라이브 카페.
맞아요.
좀 시끄러워요, 밤에. 그래서 예민하신 분들은 좀 짜증날 수도 있는데 저희는 진짜 안 예민하거든요. 근데 이게 한 12시 반이면 끝나요. 그래서 딱 잘 시간에 끝나서.
본인이 막 10시에 자야 돼 이러면 좀 힘들 수 있어요. 이게 10시부터 12시까지 딱 하더라고요.
맞아.
근데 끝나면은 무슨 일 있었냐는 듯이 다 없어져.
맞아, 맞아.
조용해져요.
그리고 다음은 화장실? 짠! 여기가 건식이라서 저희는 건식을 선호하는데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딱 샤워 부스만 물을 쓰는 구조죠.
근데 치앙마이가 확실히 수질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저희 얼굴에 막 계속 뭐가 나길래 지금 저희가 필터기를 주문을 했거든요. 필터기 여기도 팔더라고요. 필터기가 좀 괜찮다 싶은 게 코리안 스타일이라고 써있어.
맞아요.
<laughs> 한국에서 건너온 건가 봐. 그리고 여기는 부엌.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이렇게 다 방으로 분리돼 있어서 되게 좋아요.
이렇게
어머. <laughs>
닫으면 없어집니다.
이게 뭐라고 하죠?
이거는 하이라이터?
하이라이터야 이게? 하이라이터가 있는데 끓인 라면을 한번 끓여 먹으려고 한번 끓였거든요. 그때 이거 켜고 후드 켜고 TV랑 에어컨. 근데 이 정도는 다 쓰잖아요? 근데 갑자기 <laughs> 벙 소리가 나더니 두꺼비 집이 내려간 거야. 그 다음부터 무서워가지고 라면 끓일 때는 불도 끄고 에어컨 끄고 TV 끄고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어둠 속에서 <laughs> 라면 끓인 다음에 라면이 <laughs> 팔팔 끓지도 않아.
심지어 5단으로 끓여서 되게 오래 걸려요. <laughs>
물이 약간 불려서 먹어야 돼. 그래도 아주 대만족.
그래도 있다는 게 좋은 겁니다.
짜파게티 해먹었는데 감동적이었어.
진짜 맛있었어.
여기에 세탁기가 있어요. 이 밖에가 좀 더러워서 여기는 신발을 신고 가야 되고, 냉장고.
냉장고,
그때랑 비슷하죠? 물이랑 <laughs> 이런 거 있습니다.
콜라랑 요거트 이런 거.
전체적으로 퀄리티에 굉장히 만족합니다.
아주 만족스러워. 그리고 여기가 침실. 침실도 꽤 넓어요. 침실도 창이 이렇게 크게 있어서 괜찮고. 아, 그리고 이 매트리스가 엄청 푹신해.
드디어 매트리스다운 매트리스.
아, 푹신한 게 아니라 괜찮아. 딱, 딱 좋아.
그냥 누워 잘만해.
여기 또 좋은 게 드디어 화장대가 있습니다. 이 화장대가 있으니까 진짜 편하더라. 너무 좋아. 의자랑 탁.
진짜 대만족. 근데 이곳의 단점을 제가 꼽자면 침대 옆에 협탁이 없어요.
아, 맞아.
현대인은 항상 핸드폰을 이게 머리맡에 둬야 되거든요. 그게 너무 힘들어요.
폰 하다가 잠들어야 되잖아. 폰 하다가 바닥에 내려놓다가 잠이 깨.
맞아.
그래서 또 다시 폰 보고.
저 한번 바닥에 떨어뜨렸어요.
그런 적이 좀 많아. 아,
핸드폰. 옷장도 꽤 널찍합니다. 그때보다 더 넓은, 비슷한가?
비슷해. 옷장은 비슷해. 아무튼 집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화면에 보면 사실 웬만한 에어비앤비 집은 다 비슷해 보이거든요. 근데 사는 사람은
잘 모르겠어. 저희가 에어비앤비로 예약을 했는데 에어비앤비 사진으로 봤을 땐 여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에어비앤비로 최대한 이 건물이 어딘지 찾아낸 다음에 구글에서 리뷰를 한 번 더 봅니다. 구글에서는 좀 더 자세한 리뷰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서 괜찮은 것 같으면 그냥 예약을 해요.
맞아요. 집은 여기까지.
그 다음에 저희가 스카이 라운지랑 헬스장, 수영장 이런 게 있거든요. 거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따라다라따.
26층 꼭대기층입니다.
피트니스 먼저 가볼까요?
네, 가시죠.
러닝머신 있고요. 여기 이거 뭐죠? 이름?
Chest press, leg extension, 그 다음에 로우 다 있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도 있어.
맞아.
자전거랑 이게 뭐지?
이거 모르겠어. 이거 그냥 파워 워킹?
되게 거인이 쓰는 물건처럼 생기지 않았어? 아, 되네? 안 켜도? 어머, 어머, 어머. 이게 밟으면 자동으로 켜진다.
여기 이제 덤벨 존이 있습니다. 거의 매일 운동하고 있죠.
아, 근데 진짜 확실히 운동하니까 개운해. 엄청 많이 하는 건 아니잖아, 우리가.
맞아. 그리고 굉장히 한 거 없이 뿌듯한 느낌. <laughs> 이거 그거 백수 특인 거 알지?
오, 기분이 너무 좋아.
백수가 헬스하면 안 되는 이유 그거잖아. <laughs>
수영장 가보시죠. 오늘도 수영을 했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여기서 신발을 벗고 들어가야 돼요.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꼭대기층이라서 view가 진짜 좋아요.
사실 도시view가 이렇게 사방팔방 다 보입니다.
오. 수영장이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왔다 갔다 하면 엄청 힘들어.
Hello.
Hello. 수영장 들어가기 전에 여기 샤워하는 공간은 따로 있고, 아, 저기 앉아있으면은 재밌잖아.
맞아. 앉아있으면
등받이가 이렇게 마사지처럼 볼록볼록 해가지고 남편이 좋아하는 곳.
맞아요. 개꿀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수영장에서 보는 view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잘 보일란가 모르겠는데 저 멀리 치앙마이 시내 view가 다 보여요.
진짜 좋아. 근데 아쉬운 점은 치앙마이 공기가 꽤나 안 좋아요.
맞아요. 넉넉고 하루 종일 있기에는 조금 애매해요, 사실.
여기 사우나가 있는데 이렇게 앉는 공간이라서 view가 이쪽 뚫려 있거든요, 창문으로. <gasps> 근데 되게 좋다, 나 사우나.
네. 한번 가볼까요?
가볼까?
사람 없으면? 수영하고 딱 오면 엄청 좋습니다.
이렇게 되게 작게, 이게 최대한 2명밖에 못 들어오는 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보면서 사우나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수영하면 무조건 추워요. 사우나 가서 싹 말리면 최고죠. 늘어지는 기분.
진짜 식혜 먹고 싶다 갑자기.
어?
사우나는 상상만 했는데 식혜 먹고 싶다.
<laughs> 그리고 요 한층 내려가면 또 다른 공간이 있죠. 여기도 이제 공용층 화장실 있죠. 락커랑 탈의실이랑 샤워가 다 있어요.
아, 여기 샤워 있어?
샤워 있어요. 그래서 헬스하고 샤워할 수 있습니다.
아, 되게 깔끔하다.
사람 없으면 한번 찍고 올래요?
여기 사람이 없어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라커룸이랑 샤워부스. 여기서 샤워를 하면 된다고 하네요. 되게 깔끔해요. 여기 향기도 화장실 냄새가 하나도 안 나. 향기가 되게 좋아.
그리고 여기가 이제 스카이 라운지.
외국 사람들은 여기서 일을 많이 하더라. 허리 안 아픈가?
아니, 그니까 척추 다 부서진다 여기서 하면.
<laughs> 이렇게 앉아서 쉬는 공간이거든요. 한번 앉아볼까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진짜 푹신하다 오빠. <laughs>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이렇게 촬영에 지쳤을 때 <laughs> 쉴 수도 있고.
되게 좋다.
두세 명은 꼭 있는 것 같더라고요. 목 안 아픈가? 테이블이 낮아갖고.
테이블 되게 낮은데.
이거 그거잖아, 인스타 테이블.
불편한 카페. 근데 여기 소파가 되게 편하네. 여기 누워있으려고 오는 거 아닐까?
그치 그치. 근데 여기가 뭐 음료 같은 거 갖고 오면 안 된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근데 뭔가 이거 딱 차 마시거나 밤에 맥주 한잔하기 딱 좋은 공간 같은데.
근데 또 음료 정도는 다 마셔. 그러니까 술 같은 건 아니어도 물이나 커피 같은 건 다 먹더라.
아, 그래. 다음에 저희도 한번.
저는 그런 거 어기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laughs> 아, 예.
<laughs> 이 정도로 여기서 맞춰야 되지 않을까요? 갑자기 <laughs> 생각해보니까 갈 데가 없네.
예.
여기서 <laughs> 끝입니다. 아! 여기가 또 스페셜 이벤트 카트가 있어요. 쇼핑몰 도보 3분 거리인데 카트로 데려다 주거든요.
예.
이걸 어떻게 발견했냐면 저희 둘이서 막 이렇게 가고 있었어. 가고 있는데 갑자기 카트 아저씨가 딱 봐도 우리 카트 있는 거 모르는 것 같다는지 불러 세우더니 이거 타라고 하더라고요.
맞아. 학생 타 이렇게. 아, 학생 아니지?
그래서 되게 세세하게 알려줬어요. 평일에는 1시간에 한 번씩 카트가 오고 주말에는 30분에 한 번씩 카트가 옵니다. 그게 엄청난 도움을 주는 건 아닌데 그냥 재밌어서 맨날 타요, 그거를. <laughs> 걸어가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거든.
사실 진짜 3분 거리라서. 근데 그 카트 너무 재밌어요.
<laughs> 일단 카트를 타고 커피를 마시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죠.
<laughs> 타고 가는 게. 카트가 항상 여기 대져 있습니다.
따라라.
따라. 네.
아저씨 언제 오시나요?
아, 아까 중요한 얘기를 하나 안 했는데요.
아, 맞아. 여기가 35일 정도 살거든요. 이거를 한 달로 계산을 하면은 에어비앤비로 예약했을 때 30, 아니다. <laughs> 30, 88만 원 정도 합니다.
한 달로 환산했을 때죠.
근데 아마 여기 제가 우연히 발견했는데 장기 렌트로 하면 훨씬 싸더라고요.
1년치 월세 계약하면 한 월세가 그 정도.
한 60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하면 또 전기랑 수도, 인터넷 다 별도니까 한
아, 그렇네. 그렇게 엄청 비싼 게 아니구나. 맞아, 여기는 전기랑 수도가 포함이에요. 에어비앤비 가격에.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뭐 다 종합적으로 계산하면 한 20만 원 정도 더 내는 셈 되는 것 같고 나쁘지 않아요, 사실. 왜냐하면 월세 장기 계약이 접근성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맞아. 그리고 어쨌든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계약을 한 거라 보증이 어느 정도는 되는 거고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방콕보다는 저렴하지만 여기 다른 치앙마이 숙소 대비 비싸긴 해요.
오신다, 오신다.
สวัสดีค่ะ.
사디카. <laughs>
뭐 한껏 저렴하게 갈 수도 있잖아요, 사실 치앙마이는.
그치.
근데 저희는 주로 집에 있고, 그리고 이제 집과 도보권에서 뭔가 생활을 잘 만들 수 있는 환경이 중요해서 이 숙소가 가장 좋은 옵션인 것 같다.
여기는 몰이 진짜 엎어지면 코 닿을 거리거든요. 아파트 안에 몰이 있는 느낌이 있을 정도로 되게 가까워요. 그냥 답답한 느낌이 안 들어. 몰 가서 산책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쵸, 그쵸. 방콕은 단지가 커서 안 답답했다면 여기는 걸어서 몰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한 2주 정도는 안 질리고 다닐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사실 여기가 아파트고 여기가 <laughs> 쇼핑몰 주차장이거든요.
진짜 민망할 정도의 거리예요, 사실.
<laughs> 이 길을 건너주는 거야.
진짜 그냥 길만 건너면 돼요. 오늘 날씨 좋다.
그치?
치앙마이 항상 날씨는 좋고 공기는 안 좋아. 이렇게 하면 도착.
도착.
정말 민망하네.
코콩카. 자, 이렇게 쇼핑몰에 도착을 했고요. 저희는 여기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좀 뭐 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릴게요. 안녕. 다음에 또 봐요. Bye. Bye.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비하인드.
아, 피디씨 오늘 수고 많았고 들어가세요.
네네. 네, 저희 그 월급 그 날 지나서 사장님 저 월급 언제 주세요?
월급날이 어딨어요? 제가 사랑 드렸잖아요, 사랑.
네? 저는 월급이 좋은데
사랑 없이 돈으로만 저희 관계 지속되는 건가요? 알겠어요.
주시는 건가요?